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이제 더덕 장아찌를 한번 담가 볼게요. 그러면 더덕을 까서 파는 것도 있어요. 근데 수분기가 날아가기 때문에 말라 있어요. 그래 맛이 좀 덜해요. 그러니까 힘드시더라도 집에서 좀 바로 까주세요. 껍질을 주신 다음에 이렇게 큰 거는 요 정도 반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. 이게 저는 이 더덕을 큰 걸 사진 않았어요. 큰 거는 심이 이 안에 있는 이 심이 너무 질긴 감이 없잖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중치나 작은 걸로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. 그러면 이제 이게 찧어줘야 되는데 얇은 비닐보다는 약간 두꺼운 재질이 훨 좋더라고요. 넣어주세요. 이렇게. 이 부분을 이렇게 살짝 이제 다 됐어요. 병이에요. 그러니까 1차적으로 한번 열탕 소독을 해주세요. 양이 많지는 않아요. 양이 너무 적은데? 위에 바로 넣을 거예요. 그리고 종이컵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. 진간장 한 컵. 이번까지만 해도 일반 식초를 많이 넣었었어요. 현미식초 같은 거. 요번에는 홍초 한번 넣어보라고요. 홍초. 이게 제가 산 홍초는 키위랑 청포도 맛이 나요. 설탕은 반 컵.
맛을 한번 보세요. 왜 이제 새콤한 거 잘 못 드시는 분은 좀 연하게 하셔야 되거든요. 괜찮아요. 불 켜시고 끓여주세요. 왜 끓으면 거품이 샥 이렇게 올라와요. 살짝 중불로 해주세요. 이렇게 팔팔 끓잖아요. 이렇게 끓이셔야 돼요. 다 됐어요. 이렇게 팔팔 끓으면 다 된 거예요. 여기에다가 팔팔 끓였잖아요. 끓은 거를 부어주세요. 바로 뚜껑 덮지 마세요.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뚜껑 덮으면 안 되세요. 식으면 뚜껑을 덮어주시고요. 2, 3일 정도 있다가 다시 이 물을 한 번 더 끓여서 부어주세요. 두 번째 끓여서 부으실 때는 식혀서 부으셔야 되십니다. 그리고 이제 냉장 보관해서 드시면 좋고요. 이 냉장 보관하시다 보면 밑에 흰 진액이 이렇게 깔려 있는데 상관없으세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